오늘 하루 묵상 오하묵, 오늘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 말씀 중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두 번째 열매인 희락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의 이 열매라는 의미를 좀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열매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첫 번째는 뭐냐면 열매 자체가 어, 핵심이 아니라 이 열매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얻어지는 하나의 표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서의 핵심은 하나님과의 건강한 관계가 핵심이고, 그 하나님과의 건강한 관계가 이루어지면 열매는 자연스럽게 맺히는 것이다. 그러니 우리는 열매를 잘 거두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성령님과의 온전한 관계, 성령님을 통한 하나님과의 건강한 관계를 이루게 되면 맺어지는 게 열매다. 그러니까 우리가 힘쓸 것은 하나님과의 건강한 관계, 이것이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게 그 첫 번째고, 그럼 열매는 의미가 없는 거냐? 아니다. 열매 또한 의미가 있다. 그럼 열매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거냐? 열매는요, 어, 크리스찬이 아닌 사람들, 혹은 뭐 크리스찬이라도 우리를 어, 외부에서 보고 있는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하나의 결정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적 의미에서는 이 열매가 또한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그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안다, 이런 말씀이 있는 것처럼 열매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냐라는 그 정체성이 규정된다는 면에서 이 열매는 외적인 요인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이 두 번째 열매인 희락 또한 굉장히 가치가 있는 열매라고 볼 수 있는데, 희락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희락이라는 단어로 쓰니까 조금 어렵게 느껴지지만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기쁨이에요. 근데 이 기쁨이 어떤 기쁨이냐? 어, 지속적인 기쁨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기쁨의 주체가, 기쁨의 원동력이 뭐냐? 성령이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 희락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얻어지는 기쁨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외적 자극에 의해서 어떤 일시적인 음, 좋은 일이 생겼다, 그래서 좋아하는 어떤 그러한 어떤 일시적인 기쁨하고는 구별되는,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계속적으로 공급되는 기쁨이니까 이 기쁨은 영속적인 기쁨이 되는 거죠. 만족감이고요. 그러면 당연히 이 기쁨에는 특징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어떤 특징입니까? 환경을 넘어서죠. 주변 환경이 어떻게 변하나에 따라서 우리는 기쁘고 안, 좋, 안, 안 기쁘고 이렇게 될 수 있는데, 희락은 환경을 넘어서는 기쁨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희락이 가지고 있는 중요성, 우리들에게 어떤 어, 의미가 있느냐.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하다는 것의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건강한 관계를 맺고 있으면 우리가 기쁠 수밖에 없으니까 이 기쁨, 희락의 열매를 맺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는 아, 저 사람은 영적으로 주님과의 관계가 온전하게 맺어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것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짐으로 인해서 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이런 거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선교적 도구로 쓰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복음 증거의 능력이 된다는 면에서 이 희락이 중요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세 번째가 되겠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과의 관계를 통해 얻어지는 이 기쁨이 있으면 우리는 견디고 또 능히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 그런 면에서 이 희락은 너무너무 중요한 성령의 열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끝으로 이 희락을 누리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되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성령님을 통한 온전한 관계 형성을 하게 되면 이 열매들은 자연히 맺어지는 거니까 일단 말씀하고 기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두 번째는 매일 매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묵상하고 깨닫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삶이 되면 매일매일 감사한 삶을 이어갈 수 있게 되니까 이 감사한, 풍성한 감사한 삶은 성령의 희락을 충만하게 만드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희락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맺으시는 열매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과의 기쁨의 교제를 통해서 아주 깊게 깊게 하나님과 교제하며 어, 누릴 수 있는 하나의 믿는 자들의 특권 같은 것이고요. 환경과 모든 상황을 뛰어넘는 기쁨이고 시간적 한계를 넘어서서 영원한 즐거움을 누릴 수 있게 하는 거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희락을 정말 성령님을 통해서 맺으시고 그리고 매일매일 하나님 안에서 기쁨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